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고교 무상교육이 당장 이번 이 학기부터 시작되고 중고등학생 교복비 지원 정책도 내년부터 시행됩니다.
그런데 정부와 정치권, 교육청과 지자체 간의 입장 차이로 아직 예산 편성도 안 돼 있을 정도로 계획이 불투명합니다. 허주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고등학교 무상교육이 이번 이 학기부터 시작됩니다. 민족 사관고 등을 제외한 도내 공립과 사립고등학교 삼 학년이 대상입니다. 강원도교육청은 일단 올해는 수업료와 학교 운영 지원비 오십오억 원을 자체 예산으로 충당할 계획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고이까지 범위가 확대되는 내년부터입니다. 정부와 사십칠 점 오 퍼센트씩 부담할 경우 내년에 교육청 부담금은 백사십팔억 원, 고등학교 모든 학년으로 확대되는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이백억 원대로 크게 늘어납니다. 내년 정책 집행을 위해서는 지방교육 재정교부금법 개정안이 국회를 통과해야 하는데 자유한국당이 내년 총선을 앞둔 선심성 정책이라고 반대 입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국고분을 자체적으로 부담해야 되는 실정인데 그렇게 되면 예산 편성이 그 현재 재원 상황으로 봐서 어렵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내년부터 시행되는 교복비 지원 정책도 마찬가지입니다. 얼마를 분담할지를 놓고 기관들끼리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강원도교육청은 강원도의 절반씩 부담하자고 요구하고 있지만 강원도는 받아들이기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시장군수 협의회에서는 어, 교복비 지원 분담 비율이 사십 퍼센트를 넘지 않는 선에서 그 지원이 이루어졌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요. 우리 도도 그 시장, 시군의 입장과 마찬가지로.
특히 도내 십팔 개 시군 가운데 춘천, 원주, 강릉 등 다섯 개 시군은 아직 교복비 지원 조례조차 제정하지 않아 형평성 논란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안정적인 재원 확보 방안이 마련되지 않은 채 정책부터 시행되면서 무상교육 정책이 시작부터 불안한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허주희입니다.